이거는 남편이 사준? Is it you bought? Is it anniversary gift?
Yeah.
<laughs>
Free money. Um, still my money. Pre-tax money.
그만하세요, 제발. 이거 뭔데?
앤드류가 오랜만에 사준 선물입니다. 이 오우라 링은 핀란드에서 개발된 제품인데요. 겉보기엔 그냥 반지 같지만 수면이랑 심박수, 활동량까지 전부 추적해주는 스마트 링이에요. 사이즈는 칠로 샀고 무료 사이즈 측정기 미리 받아서 재보고 주문했어요. 그거 안 했으면 좀 애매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른손 검지에 낄 예정입니다. 놀랍게도 저는 평일에 일할 때보다 친구들이랑 주말에 같이 있을 때 스트레스 레벨이 훨씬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I인 건 알았는데 이 정도로 I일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수면질 보는 건데 얼마나 깊게 잤는지, 언제 잠들었고 몇 분이나 뒤척이다 잠들었는지까지 다 나와요. 제대로 못 자면 다음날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저도 모르게 더 일찍 자게 되고 생활 습관이 조금씩 바뀌는 느낌이에요. 사실 다들 아는 기본적인 것들이긴 한데 이렇게 데이터로 보니까 아, 내가 특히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여기구나 하는 게 확 와닿아요.
우와.
이 년 만에 피검사를 받으러 왔어요. 피 뽑는 게 무서워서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앤드류가 억지로 끌고 와줘서 겨우 용기 내서 다녀왔네요. 검사 끝나고 커티스랑 커티스 친구랑 강아지 공원에 왔는데 요즘은 결과가 빨리 나오더라고요. 다른 수치는 다 정상이었는데 빌리루빈이 수치가 높게 나와서 일단은 의사 소견을 기다려보려고요. 조금 걱정돼요. 귀여운 애들 보면서 마음을 좀 다스려 보겠습니다.
응?
여러분, 저희는 새로운 장난감을 사러 코스코에 왔는데 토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바쁘네요.
Now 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
미국이란 코스코와 트레이더조와 H마트의 연속이죠.
앤드류가 갖고 싶어 하던 아이스크림 만드는 기계를 우선 사고요.
됐어?
Yeah, mix mix together.
Different kinds of food.
Oh, this. Yeah, I'm choosing the longest.
오늘은 저희가 밀프렙을 할 거예요. 제가 어제 건강검진을 받았거든요. 근데 제 결과는 좋지 않은 거예요. <laughs> 앤드류는 그냥 뭐 젊으니까 괜찮은데 저는 좀 피로가 많이 누적되어 있고 좀 건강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밀프렙을 시작합니다. 사실 앤드류는 어, 원래도 하고 싶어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 정확한 이제 명분이 생긴 거죠. 그래서 밀프렙을 할 건데 싸우지 않기를 바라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You don't want me to do it?
Uh, uh.
왜?
어, 아니야.
I can help.
Just watch.
저보고 나가 있으라고, 싸우기 싫다고.
Yeah. First, chop chop.
응.
Second, dry.
응.
Third, uh, put them into the container.
응.
Fourth, make the uh, dressing.
오케이.
따로 재료들을 담아서 씻고 썰고 다시 씻고 썰고를 반복하다가 물기도 탈탈탈 털어주고요.
And oil.
다시 커팅이 시작됩니다.
Oh, okay.
오.
이제 컨테이너에 준비된 샐러드를 넣어줄 건데요. 저희는 따로 밀프렙용 컨테이너들을 사지 않았고 그냥 집에 있는 애들로 썼어요.
We need to wash.
근데 딱 완벽한 거 있죠?
They put it really flat and
다른 재료들도 맛있었지만 이 black bean이랑 옥수수가 신의 한 수였어요. 그리고 숙성 치즈로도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대서 넣어줬는데 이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요즘은 종종 그냥 몇 개씩 집어먹게 돼요. 이제 creamy 아보카도 드레싱을 만들 건데요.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쉽지만 금방 상해서 결국엔 시중에 파는 샐러드 드레싱을 다시 찾게 되더라고요. 저희는 이 두 가지 드레싱을 번갈아 가면서 먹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 금요일에 그냥 정기검사, 피검사를 하고 왔거든요. 미국은 웬만해서는 그 피검사밖에 안 해주는데 정기적으로는 제가 이거 받는 거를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게 제가 제 피를 보면 기절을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제 피를 뽑는 거를 보면은 기절을 해요. 그래서 재작년에 했을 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작년에 skip을 했거든요. 근데 조금 무서웠어요. 제가 몸이 안 좋을까 싶어가지고 건강 염려증 때문에 좀 무서웠는데 이번에 앤드류가 끌고 가서 갔습니다. 가서 이렇게 피를 뽑는데 그래도 앤드류가 옆에서 손 잡아주고 자기 짜장면 먹고 싶은 얘기를 이렇게 한 오 분간 떠들어댄 거예요. 그래서 진짜 smooth하게 피를 뽑았어요.
그래서 결과가 그날 당일 저녁에 나온 거예요. 나왔는데 제가 재작년에 받았을 때 빌리루빈 수치가 높았는데 이게 좀 간 기능이 안 좋거나 담도가 막히거나 막 이런 게 있으면은 높을, 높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튼 간 기능이 제대로 안 나오고 있으면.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재작년에는 울트라사운드를 제가 받았었거든요. 근데 전혀 문제 없음이 나왔었어요. 근데 올해 또 받았는데 결과치만 봤을 때는 빌리루빈이 또 높은 거예요. 저는 낮아졌겠지 싶었는데, 왜냐면 제가 재작년에 검사를 받았을 때 코로나에 걸렸어가지고 타이레놀을 많이 먹고 갔던 상태에서 받은 거라서 그게 영향이 있나 싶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또 안 좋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날에 의사쌤이 그 메시지를 보내셨는데 빌리루빈이 높게 나오긴 했는데 다른 간 수치들이 막 에이에스티, 뭐 에이엘티 막 이런 거 간 수치들은 다 정상이어가지고 이게 길버트 신드롬이 의심이 된다고 하고 진단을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좀 다행이에요. 제가 항상 간에 대한 막 무서움이 있었는데 제가 운동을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아니고 운동도 자주 하는 편이고 음식도 막, 막 그렇게 미친 듯이 나쁜 음식을 많이 자주 먹는 편도 아니고 이게 보통은 대부분 무증상이거나 가벼운 증-, 증상만 나타나서 보통 사람들은 모르고 이렇게 피 수치를 봐야지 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유전성 질환이고 딱히 이 증후군 자체가 제가 뭔가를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유전적으로 원래 문제가 있는 거니까 많이 걱정은 이제 안 되더라고요. 또 매일 진짜 피로감이 있거든요. 상쾌하다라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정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는 제가 진짜 제 몸이 문제가 있거나 제 정신이 문제가 <laughs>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길버트 증후군 증상 중에 큰 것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 오히려. 어, 내가 뭔가를 인생을 잘못 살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유전적인 문제로 피로가 자, 잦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되게 마음이 더 편해졌어요. 그래서 아무튼 또 조심을 하면서 스트레스나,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 같은 거를 최대한 잘 관리를 해보려고요.
밀프렙 해둔 거 회사에 들고 다녔는데 점심 걱정 따로 할 필요 없고 샐러드라 죄책감도 덜하고 좋더라고요. 과카몰리 팩 작은 거 하나에 프로틴은 스테이크나 닭가슴살 그리고 삶은 계란 중 하나씩 기분대로 가지고 왔어요.
몸도 찬데 샐러드까지 먹으니까 추위를 너무 타서 이번엔 따뜻한 도시락을 앤드류한테 주문했습니다. 아니, 근데 앤드류가 옷 버린다고 웃통 벗고 준비를 하고 있어서 빨리 티셔츠 입고 오라고 했어요. 이번 밀프렙은 아주 현실적으로 냉장고 털이를 했어요. 삶은 파스타 면에 남은 야채랑 훠궈 재료들을 야매 중국식 볶음으로 재탄생시키고 거기에 코스트코에서 사둔 스테이크랑 닭가슴살들도 살짝 볶아서 같이 데워줬어요. 냉장고에 있던 재료들만으로도 꽤 괜찮은 한 주 준비 완료했어요. 저는 샐러드보다 볶은 요리가 더 맞더라고요.